안녕하세요. 고객님들께 가장 좋은 차량을 소개해드리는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입니다. 오늘도 조팀장이 우리 고객님들 마음에 쏙 드실 만한 예, 더 올뉴 지팔공을 준비를 했습니다. 어, 연식도 그렇고요. 추가된 옵션도 우리 고객님들께서 정말 예, 선호하시는 그런 추가된 옵션, 그리고 어, 주행거리 역시 우리 고객님들께서 가장 많이 찾고 계시는 주행거리 구간, 가격을 들으시면은 아, 이건 내가 딱 찾고 있던 조건의 더 올뉴 지팔공이야 라는 생각이 분명히 드실 겁니다. 일단 우리 고객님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보이시는 번호판 메모지에 꼭 메모해 두셨다가 이 조팀장하고 구매 상담하실 때 보이시는 번호 저한테 꼭 알려주십시오. 훨씬 더 쉽게 상담하실 수 있다라는 거 우리 고객님들 꼭 기억하시고 영상을 시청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예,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등록된 이천이십이 년 개선형의 제네시스 더 올뉴 지팔공 이 점 오 터보 모델입니다. 자, 우리 고객님들 이 점 오 터보에 대한 관심이 많으시죠? 예, 한 육 대 사 정도의 비율로 이 점 오 터보에 대한 예, 선호도, 관심이 더 높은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뭐 요즘 기름값이 자꾸 또 올라가고 있죠. 예, 연비를, 어, 연비가 좀 좋죠. 연비가 좀 좋다라는 거. 그리고, 어, 연간 자동차세를 좀 절약하실 수 있다라는, 어, 이런 장점들 때문에 이 점 오 터보를 조금 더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량은 외관과 실내 색상 조합도 너무나 좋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이제 저하고 외관 꼼꼼히 살펴보시고요. 실내 들어가셔서 이쁜 실내까지 살펴보시러 가시죠. 오늘 소개해드릴 더 올뉴 지팔공 외관 바디 색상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멋지고 고급스러운 바디 색상이에요. 예, 마칼로 그레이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다크 그레이 색상이죠. 예, 다크 그레이 색상인데 이 마칼로 그레이 바디 색상은 이천이십이 년 개선형의 모델부터 적용된 바디 색상입니다. 기존의 다크 그레이 바디 색상과는 약간의 예, 미묘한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조금 더 예, 고급스럽고 좀 유니크한 예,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릴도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지능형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습니다. 어, 야간 운행하실 때도 예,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 되시겠죠. 자, 휠을 좀 한번 볼게요. 휠은 원래 이 점 오 터보는 예, 십팔 인치 휠이 기본이죠. 근데 이 차량은 칠십만 원 상당의 십구 인치 크롬 휠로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습니다. 휠 상태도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어, 앞쪽은 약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예, 많이 남지는 않았어요. 광 상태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아주 깔끔하죠. 반짝반짝한 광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어, 느낌이 아주 아주 좋은, 컨디션이 정말 좋은 외관을 가지고 있죠. 거기에 우리 찾아라 중고차 차량입니다. 예, 유리막 코팅 시공까지도 완벽하게 끝내놓은 차량입니다. 우리 찾아라 중고차는 상품화에 최선을 다하죠. 진심을 담은 채널입니다. 그래서 상품화 과정에서 서비스 해드릴 수 있는 건 다 해드려요. 계약하면 해드릴게요. 이게 아닙니다. 예, 전부 다, 어, 시공을 맞춰놨다라는 거. 자, 단차 있나요? 단차도 전혀 없이요. 예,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의 차량을 오늘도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 차량은 실내도 아주 이뻐요. 예, 이 마칼루 그레이 바디하고 너무나 잘 어울리는 우리 고객님들 정말 선호도가 높은 하바나 브라운 실내를 품고 있는 차량이에요. 예, 우리 고객님들께서 가장 많이 찾고 계시는 실내 색상이 아닌가, 예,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정말 많이 찾고 계시고 선호도가 높은 하바나 브라운 실내. 거기에 삼백만 원 상당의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 추가 적용된 차량이기 때문에 나파 가죽 시트로 이루어져 있죠. 이루어져 있죠. 예, 하바나 브라운 나파 가죽 시트로 이루어진 차량입니다. 착좌감이 너무나 좋아요. 예, 착좌감이 아주 아주 좋은 나파 가죽 시트고요. 자, 그리고 너무나 깨끗하죠. 실내 클리닝 전문점에서 시트 몽땅 탈거하고 깨끗하게 실내 클리닝까지 맞춰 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차 받으시면 정말 만족도가, 예, 높으실 거라고 감히 조 팀장이, 예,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은 우리 고객님들 정말 많이 찾고 계시는 선호도 높은 옵션이죠. 백사십만 원 상당의 파노라마 썬루프가 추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아, 확실히 파노라마 썬루프가 추가 적용된 차량은요, 외관 모습이 너무나, 예, 스포티하게 좀 변신을 해요. 예, 느낌이 아주 아주 좋죠. 외관도 그렇고 실내에서 보는, 어, 파노라마 썬루프도 느낌이 아주 아주 좋은, 예, 그런 차량입니다.
자, 뒷바퀴 휠도 볼게요. 뒷바퀴 휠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뒷바퀴도 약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많이 남지 않았다라는 거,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뒤태도 아주 멋지죠. 어, 뒤태도 보시는 것처럼 느낌이 아주 아주 좋고요. 이백팔십만 원 상당의 전자식 사륜이 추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눈길, 빗길, 예, 항상 우리 고객님들 안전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전동 트렁크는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작동 상태도 아주 좋고요. 아, 트렁크도 보시는 것처럼, 예, 아주 깨끗하죠. 침수 흔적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자, 보시면은 침수 흔적도 전혀 없이 너무나 깨끗한 트렁크 플로어 공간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시죠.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 침수차가 없습니다. 예, 침수차 없어요. 도난차도 없습니다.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도 없습니다. 예, 허위 매물 없습니다. 예, 마음 편하게 영상 시청하시고 마음에 드시면 전화 주십시오. 운전석 쪽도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단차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죠. 어, 확실히 이 파노라마 썬루프가 주는, 어, 이 스포티함은 그렇지 않은 차량하고는, 어, 차별화를, 예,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저하고 실내 들어가셨고 실내 내장재 상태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실내로 돌아왔습니다. 십사 점 오 인치의 육 세대 내비게이션이 우리 고객님들을 반겨드리죠. 그래픽이 아주 좋아요. 예, 아침에 출근하시는 길에 이 좋은 그래픽을 통해서, 예, 외부 날씨 정보를 정말 손쉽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물론 음성으로도, 예, 브리핑 받으실 수 있으십니다. 기능도 정말 많죠. 예, 육 세대 내비게이션은 기능도 정말 정말 많아요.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너무나 많은 기능을 갖추고 있고요. 어, 차량의 기능 설정하시기도 참 편한 차량이에요. 어, 보시면은 직관적으로 이루어져 있는 메뉴 구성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전방안전, 차로안전, 후측방안전 적용되어 있어요. 보험료 최대 칠 퍼센트까지 할인받으실 수 있는 차량이죠. 그리고 이 차량은 이십이 년 개선형의 모델이기 때문에 이 속도 제한 보조 시스템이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예, 속도 제한 보조 시스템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한층 더 안전하게, 어, 차량을 운행하실 수 있으시겠죠. 자, 장거리 운행하실 때 아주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 예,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장거리 운행하실 때, 아, 운전 피로도가 상당히 높잖아요. 근데 그럴 때 이렇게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을 이용을 하시면은, 어, 좋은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하시고 목적지까지, 예, 도착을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지도화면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도화면도 예, 시원시원하죠. 어, 확실히 화면이 크다 보니까 지도화면 보시기도 참 편하고요. 오백십만 원 상당의 파퓰러 패키지가 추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Around view를 이용하실 수 있어요. 차량의 사방 모습과 후방 모습 보시는 것처럼 아주 아주 예, 선명하게 잘 나오죠. 그리고 쓰리디 around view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육 세대 플랫폼의 어, 내비게이션이기 때문에 쓰리디 around view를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에요. 장애물을 예, 손쉽게 확인하시고 어, 좁은 도로 이동하실 때나 어, 지하주차장 진출입하실 때 차량 손상 없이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아래쪽에 보시는 예, 이 터치식의 full auto 공조기도 예, 이용하시기 아주 아주 편한 어, 그런 부분 중에 한 가지예요. 자, 디자인도 좋고요. 이렇게 예, 조작하시기도 참 편합니다. 예, 다이얼식으로 되어 있는 온도 조절, 그리고 어, 터치식으로 되어 있는 풍량 조절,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은 어, 공기청정 모드 기본 적용되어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항상 맑은 공기 마시면서 건강하게 운행하실 수 있으시겠죠. 그리고 에어컨 작동 상태 꼭 확인하십시오. 이 차량 예, 에어컨 작동 상태는 너무나 너무나 좋습니다. 찬바람 아주 잘 나와요. 예, 에어컨 작동 상태 꼭 확인하시고 차량 선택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키는 아쉽지만 예, 스마트 키 이렇게 한 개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스마트 키 보시면은 우리 고객님들 또 많이 찾고 계시는 원격 주차를 이용하실 수 있는 버튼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예, 파킹 어시스트가 적용되어 있죠. 좁은 공간 주차하실 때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예, 이 리모컨 가지고 손쉽게 예, 원격 주차까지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계기판도 한번 살펴볼게요. 계기판은 디지털 계기판, 예, 전자 계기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계기판 디자인을 변경하실 수 있죠. 그리고 어, 후측방 모니터 적용되어 있어요. 후측방 모니터 적용되어 있으니까 차선 변경도 우리 고객님들 항상 안전하게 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예, 이 속도 제한 보조 시스템 시그널도 이렇게 예, 계기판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또 혹시 모를 졸음운전 방지하실 수 있는 전방주시 경보 센서까지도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으시죠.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에요. 주행거리 한번 볼게요. 주행거리 우리 고객님들께서 정말 많이 찾고 계시는 주행거리 구간입니다. 육만 삼, 육만 삼천십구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에요. 육만 삼천십구 킬로미터. 자, G80 차량은 오 년 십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일반 부품 모두 다 제조사 보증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뭐 넉넉한 보증기간 남아 있어요. 예, 아무 걱정 안 하시고 차량 선택하셔도 되실 것 같고요. 어, 차량 운행하시다가 혹시라도 불편하신 부분이 조금이라도 있으시다면 가까운 블루핸즈 하이테크 센터 방문하셔서 불편하신 부분 모두 다 무상 서비스, 무상 케어를 받으실 수 있는 정말 정말 마음 편하게 선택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 popular 패키지 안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차량 전방만 주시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내비게이션이나 계기판 보실 필요도 없으실 것 같습니다. 차량 전방만 주시하시고 운행에만 집중하실 수 있는 아주 아주 안전한 차량이 되실 것 같아요. 이 삼백만 원 상당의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 추가 적용된 차량은요, 실내가 아주 아주 고급스럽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하바나 브라운 색상의 가죽 대시보드가 주는 이 고급스러움을 느끼실 수 있고요. 또 이 실내 고급스러움의 어떤 끝판왕이라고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리얼 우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가죽 대시보드와 리얼 우드가 주는 이 고급스러움을 우리 고객님들 경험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아래쪽에 보시는 요 ambient light와 하바나 브라운 색상의 내장재가 주는 이 이쁨까지도, 예, 유니크한 이 느낌, 아, 우리 고객님들 전부 다, 예, 경험하실 수 있는 차량. 자, 조수석 시트 컨디션 보시면은 아주 아주 깨끗하고 너무나 컨디션이 좋죠. 예, 훼손 전혀 없이 정말, 예, 좋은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기어박스까지도 이렇게 리얼 우드가 적용되어 있으니까 어, 운전할 맛이 나는, 예, 그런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지금 보신 것처럼 앞좌석 뭐 부족함 없이, 예, 우리 고객님들 마음에 쏙 드실 만한, 예, 그런 차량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하고 뒷좌석 가셔갖고 뒷좌석 내장재 상태 살펴볼게요. 자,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이 파노라마 선루프가 추가 적용된 차량은요, 뒷좌석에 탑승하셨을 때 이 파노라마 선루프의 매력을 훨씬 더 크게 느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자, 이제 휴가 시즌이잖아요. 예, 휴가를 가실 때 이렇게, 어, 파노라마 선루프를 개방하시고 떠나시면은 정말 여행 갈 맛이 나지 않을까요? 생각만 해도 벌써 가슴이 좀, 예, 뛰는, 어, 그런 최고의 옵션이 아닌가. 예, 그래서 고객님들께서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자, 뒷좌석 시트 컨디션 한번 볼까요? 뒷좌석 시트 컨디션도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너무나 좋습니다. 예, 에스에스급의 정말 좋은 시트 컨디션을, 예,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legroom도 보시는 것처럼 아주 아주 넓습니다. 예, 이 G 팔십 차량이 이제 패밀리카로 사용이 많이 되는데 뒷좌석에도 뭐 legroom이 충분히 넓기 때문에 뒷좌석 우리 가족분들도 편하게 이동을 하실 수 있는 차량이죠. 자, armrest도 한번 볼게요. armrest도 보시면은, 예, 리얼 우드 적용되어 있고 또 오디오 뒷좌석에서 컨트롤 하실 수 있습니다. 후면 전동 커튼도 뒷좌석에서 조절하실 수 있고요. 어, 추운 겨울에 따뜻하게 이동하실 수 있는 열선 시트까지, 예, 전부 다 이렇게 armrest에, 어, 자리를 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죠. 또 뒷좌석 오토 공조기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뒷좌석 탑승객분께서 원하시는 풍량과 온도를, 예, 따로 독립적으로 조절하실 수 있다라는 아주 큰 장점도 가지고 있는 차량이에요.
자, 사이드 프라이빗 수동 커튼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의 소중한 프라이버시 지키실 수 있고요. 그리고 어, 요즘 자외선이 강하죠. 자외선에서도 예, 보호받으실 수 있는 예, 그런 차량이에요. 자, 보신 것처럼 뭐 우리 고객님들 좋아하시는 부분을 전부 다 품고 있는 더 올뉴 G 팔십입니다. 우리 고객님들 이렇게 컨디션 좋은 차량 놓치지 마시고 꼭 선택하세요. 오늘 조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린 차량은요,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등록된 이천이십이 년 개선형의 제네시스 더 올뉴 G 팔십 이 점 오 터보 모델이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께서 선호하시는, 좋아하시는 조건을 모두 갖추고 있는 정말 장점이 많은 차량이었어요. 일단 색상 조합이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아주 매력적인 예, 마칼루 그레이 바디에 고객님들께서 정말 많이 찾고 계시는 이쁜 실내, 예, 하바나 브라운 실내를 품고 있는 아주 아주 멋진 차량이었고요. 어, 추가된 옵션 역시 우리 고객님들께서 정말 많이 찾고 계시는 선호도가 높은 예, 옵션들이 전부 추가 적용된 차량이었습니다. 어, 추가된 옵션 리스트, 예, 여기 자막으로 제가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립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면 우리 고객님들 차량 구매 선택하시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주행거리 역시 우리 고객님들께서 가장 많이 선호하시는 주행거리 구간입니다. 주행거리 약 육만 삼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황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었어요. 이제 가격을 말씀드릴게요. 가격 역시도 우리 고객님들께서 가장 많이 생각하고 계시는 예, 금액대가 아닌가 예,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 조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리는 금액은 사천삼백오십만 원입니다. 차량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 상담 보시면 조팀장이 직접 받는 전화번호 나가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 뭐든지 편안하게 문의하시고요. 시승 원하시는 고객님 계시죠? 저거 시승 약속하시고 오셔서 편하게 시승하시고 실차 꼼꼼히 확인하시고 차량 선택하시면 후회 없는 가장 좋은 선택이 되실 것 같아요. 멀리 계신 고객님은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운영하고 있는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하십시오. 고객님 댁에서 차량 선택하시면 고객님 댁 대문 앞에서 이 차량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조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항상 약속드리는 부분 있죠. 우리 찾아라 중고차의 허위 매물, 침수 차량, 도난 차량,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취급하지 않습니다. 관임계약서에 제가 항상 법적 보증해 드리고요. 만약에라도 그런 차량 판매되면 당연히 백 퍼센트 취소, 환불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영상 아래쪽 댓글창 보시면 우리 찾아라 중고차 공식 카페 주소 나오고 있어요. 여기도 많은 방문하시고요. 마음에 드시는 차량 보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조팀장한테 전화 주십시오. 우리 고객님들 가장 좋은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시는 방법 알고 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